전 이때까지만 해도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어.
희망자의 꿈결이었습니다. 희망, 허황된 꿈도 이루어질 것만 같았던 시기예요. 현실이 없던 시절. 현실이 없고, 음, 현실이 보이지 않고, 현실이, 현실이 눈앞에 보이지 않고, 꿈만 보이던 시절. 희망자, 현실이 눈앞에 보이지 않고 꿈만 쫓던 희망자의 꿈결이던 사람이었습니다. 희망자의 꿈결이던 시절에는 허황된 꿈이 막연해 보이지가 않아요. 어, 이 허황된 꿈이 이루어만 질 것 같아. 내가 꾸다 보면 이 꿈속에서만 살아가는 거요. 나는 희망자의 꿈결. 이 꿈이 이루어질 것만 같아. 현실이 보이지 않는 거죠. 현실이 보이지 않고 꿈이, 꿈만 보이던 이 희망자의 꿈결. 막연해 보이지 않고 되게 희망찼던 시절. 현실을 몰랐죠. 닥쳐올 현실을 몰랐던 시절이었습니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
희망, 나를 배신하지 않을 것만 같던 시절입니다. 음, 나와 함께 해줄 것만 같았어. 이 꿈이 내 평생 친구일 것만 같았어. 나와 함께 해줄 것만 같았어. 나를 배신하지 않고 내게만 머물러줄 것만 같았습니다. 희망자의 꿈결. 이 희망자의 꿈결에서, 이 꿈결에서, 이 꿈결이 사라지니 희망자의 꿈결이 사라지잖아요. 그럼요, 낙오자가 되게 됩니다. 희망자의 꿈결이 희망자의 꿈결에서 낙오자의 나락이 되었죠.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
나를 오랫동안 빠져나올 수 없게 오랫동안 꿈이 소멸되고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어.
제가 느낀 게 저는 작품 만들 때가 가장 사랑받았던 것 같아요. 어느 순간 작품을 만들기 시작하면서 선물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팬레터도 받아보고 팬레터도 많이 받고 고백들도 많이 받고. 음? 내가 작품을 만들, 내가 좋아하는 게 작품을 만드는 건데 이게 또 나를, 잠시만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아물지 않는 일들이 있지. 내가 날 온전히 사랑하지 못해서 맘이 가난한 밤이야. 거울 속에 마주친 얼굴이 어색해서 습관처럼 조용히 눈을 감아.